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팔 기 데이터 분석 적용반 어, feature selection 세 번째 시간 복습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오늘은 어, 다양한 이제 피처 선정 방법 중에서 흔히 wrapper라고 해서 이제 변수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뭐 전진 선택, 후진 제거 그 두 개 같이 함께 사용하는 stepwise나 아니면 저기 어, recursive한 데이터 피처 선정하는 법 이런 것들 다 배웠죠. 그래서 개념적인 거 어려운 게 아니어서 한번 얘기 드렸고 그걸 실제로 이제 mlxtend나 아니면 사이킷런에서 나오는 feature selection이나 이것들의 패키지를 이용해서 어떻게 이제 하는지 그 코드에 대한 걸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타이타닉의 데이터 가지고 정리한 다음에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SFS, 이 sequential한 이 selector, feature selector에 어, 데이터를 어떻게 넣는지 확인을 한번 했고, 그래서 이건 어려운 게 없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다 아실 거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학습한 다음에 어떤 피처가 선택이 되는지 이걸 실제 시각화로 같이 한번 봤고, 타이타닉 데이터를 가지고 진행했고 모델은 이 logistic만 했죠. 그래서 나왔을 때 어, 이런 식으로 해당 전진 선택, 후진 제거 뭐 두 개 와, 두 개 stepwise 두 개 다 한 거, 이걸 다 했을 때 어떤 식으로 피처에 대한 정확도들이 어, 선택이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진행이 되었다라는 것도 확인이 되고, 그 다음에 어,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insight나 먼저 선정할 거나 아니면 어떻게 접근할지 또는 어, 어떤 식으로 먼저 최적화를 최대한 빠르게 찾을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어, 이 알에프이라 해서 recursive한 어, feature elimination에서 제거하는 방법인 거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여기는 cross validation이니까 추가하면은 이 알에프이씨브이가 이게 교차 검증까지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에 대한 hyper parameter나 이런 것들 다 또 얘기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야기 드린 이거 가지고 우리가 음, 어떻게 하면 되겠다는데 사실 어려운 건 없어요. 제거하고 몇 개 제거할지랑 어떻게 제거할지, 그다음 어떤 거 선택할지, 특성 얼- 얼마나 선택할지, 뭐 교차 검증 얼마나 할지. 그래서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어떤 걸 평가할지, scoring이나 이런 게 있어서 뭐 이런 부분 충분히 여러분도 아실 거라. 네, 그래서 어, 간단하게 아이리시 데이터 가지고 RFE 먼저 해봤고 특성 출력되는 거랑 이제 RFECV 가지고 어떻게 특성 출력되는지도 한번 확인해 봤고요. 여기에 코드를 어떻게 넣어야 될지도 다 확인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이번에 우리가 어, 타이타닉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 개의 모델을 사용해서 해당 모델을 교차 검증해서 어, 평가 지표도 다 여러 개를 보고 피처 선정한 것도 보면서 모델을 기준으로 dataset에 따라 train test에 따라 이런 평가 지표를 보는 걸 확인했고요.
그래서 얘를 반복문을 통해서 train test dataset을 쭉 가지고 왔고 결론적으로 이제 나와서 이렇게 비교했을 때 이런 식으로 모델과 dataset과 정확도 이런 지표들과 어떤 feature가 선정된지, 이건 제가 오타내서 그런 거라서 아마 코드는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려보시면은 어, C를 빼, 빼먹었거든요. 그래서 어, 네, 여기서 그쵸, C를 빼먹어서 그런 거라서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당 이 <clears throat> dataset을 어, 사용했을 때 그리고 모델을 사용했을 때 어떤 feature가 어떻게 해서 가장 좋은 결과가 나왔는지를 쭉 정리해 주는 거고, 저희가 이번에는 이제 간단한 이제 base 모델로 했지만 더 좋은 모델로 hyperparameter 튜닝하거나 여러분들이 더 어, 그 시도를 여러 개 좋은 모델로도 성능이 좀 조- 좋게 나오는 모델로 하시면 feature도 바뀔 수 있고 성능도 좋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것까지 오늘 마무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습 과제, 아, 필수 과제죠. 필수 과제 꼭 중요한 과제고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거를 꼭 해봐야 되는 과제니까 이거 잘 정리해 주셔서 그동안 배웠던 거 여러분 걸로 꼭 잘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